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글래스루이스도 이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 관련해서 찬성을 권고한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ISS와 더불어서 글로벌 양대 의결권 자문사가 모두 찬성을 하면서 주가가 14만원대를 회복하면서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침에 나왔던 기사죠. 이제 글로벌 양대 의결권 자문사 모두 찬성했다. 그래서 합병의 어떤 성공 가능성이 가장 좀 더 커졌다. 그러니까 셀트리온의 주가 흐름에서는 뭐 PBM 이슈도 실적도 뭐 다른 어떤 것보다 올해 주가의 어떤 뭔가 움직이는 어떤 촉매에서는 가장 뭐 그 효과가 있는 게 일단 합병입니다. 그래서 합병의 불확실성이 이번 이제 그 10월 달에 벌어지는 주총 이후에 이 부분들이 이제 명확하게 어떤 이제 그 그림들이 나와진다라고 하면 3분기 이제 실적과 더불어서 기관들의 어떤 이제 목표 주가 어떤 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간의 합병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 지금 셀트리온의 외국계 그 지분이 21%고요. 헬스케어가 17%니까 이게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좀 이렇게 외국계의 어떤 지분이 있었을 때 이 방향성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의견에도 영향을 사실상 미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글로벌 의결권 자문사 이 글래스루이스가 합병한 건에 대해서 또다시 찬성 권고 의견을 제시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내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국민연금에도 이제 이런 어떤 이제 그 의결권 자문 관련해서 이제 국내에는 뭐 서스틴 베스트인가요? 여기도 있는데 여기 관련되는 뭐 기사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국내의 어떤 이제 뭐 투자자뿐만 아니라 해외의 어떤 투자자, 특히나 이제 패시브 자금을 할 때는 이렇게 패시브 자금에다가 이제 지분 투자를 하는 어떤 경우는 그 기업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정확한 어떤 이제 스터디를 해가지고 투자하는 것보다는 말 그대로 이제 지수물에 이제 편입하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 의결권, 특히나 주총안건에 올라왔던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자문 하는 어떤 사들의 의견에 많이 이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앞서 ISS 같은 경우에도 셀트리온의 이제 그 서정진 회장이 이 온라인 간담회를 할 때 그 나왔던 내용이 이제 그 뒤에 해외에 가서도 IR을 할 때 이 부분들이 이제 이 의결권 자문 관련되는 사들의 영향을 미치면서 그 근거로 로직으로 대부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합병이 되면 가격 경쟁력이 강화된다. 요게 이제 원가율 관련되는 부분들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높고 유통사니까, 그러니까 보통 유통사들은 유통 마진이 좀 작고 원가가 이제 그 높은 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생산 개발하는 셀트리온 입장은 이제 원가율이 좀 낮은데, 이 부분이 이제 합병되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이제 셀트리온의 원가율로 바뀔 거고요. 지금은 이제 재고 관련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소진이 되면 합병했을 때는 원가율은 상당히 이제 떨어진다. 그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제 원가율이 높아서 유연한 가격 전략을 이제 그동안 못했던 부분들을 원가율이 낮으니까 여러 가지 이제 가격 전략을 하면서 시장에 대한 확대를 더할 수 있는 부분들, 요게 이제 비즈니스 구조로는 굉장히 셀트리온의 매출단과 수익성에서 긍정적으로 일단 판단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장기적인 어떤 이익률 관련되는 부분은 2024년도 이제 이 부분이 지나고 나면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것이다. 요 부분은 서정진 회장이 이야기했던 거하고 뭐 동일한 어떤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 구조가 이제 개발 생산했던 회사와 유통사가 이제 같이 이제 한 라인으로 들어가게 되면 단순화되니까요. 그동안에 논란되었던 회계 관련되는 투명성 이런 부분들이 올라가니까 re-rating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ESG 관련되는 부분도 강화되고 새로운 수급도 이제 합병 이후에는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전략적 투자 활동도 가능해질 것으로 예측했다. 이 말은 결국 보면 이제 추가적인 어떤 이제 지분 매입이라든지 투자자들이 합병 이후에 이제 패시브 투자 외에도 이제 가능할 것으로 이제 권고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내년도에 이제 외국인 어떤 투자 관련된 어떤 부분에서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이제 23일에 벌어지는 임시주총 관련되는 이후에 주식매수 청구권 그 이후에 이제 벌어지는 합병의 어떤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장기적인 어떤 이제 목표가 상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합병 변수인 이제 해외 투자자들이 의결권 자문사들의 어떤 권고를 적극 참고해서 주총에서 의결권을 뭐 행사한다라고 하면 이 주식매수 청구권 관련되는 이제 우려감들도 주가는 이제 이 부분들을 아직 그 15만원대 위로 안 갔습니다만, 자, 이 부분들이 이제 갭을 좀 축소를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셀트리온 그룹은 이제 계열사 합병을 내년도에 이제 헬스케어 이후에 제약까지 하게 되면 글로벌 빅파마로 바이오 시밀러와 바이오 신약과 케미칼과 뭐 헬스케어까지 진단기기까지 이렇게 도약하면서 새로운 어떤 이제 성장 동력원을 이제 갖출 수 있는 형태, 그 다음에 구조의 단순화와 회계 투명성 관련되는 부분. 그래서 이제 ISS 합병 찬성 이후에 이 양사가 과거에 보면 뭐 이 삼성물산하고 이제 제일모직 관련된 합병에는 반대를 했던 이력이 있고, 국내에도 뭐 KTNG라든지 뭐 그 현대자동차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이렇게 의견이 갈리기도 하고, 예, 또 같이 되기도 하고, 근데 이번에 이제 셀트리온 쪽에서는 양사가 찬성 의견을 다 일단 모아줬다는데 또 의미가 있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글로벌 자문사의 객관적 분석이 제시되면서 양사 합병 당위성의 무게가 실리는 분위기다. 그래서 이제 주가 측면도 단기적입니다만 큰 폭은 아닙니다만 그렇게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글래스루이스 홈페이지에 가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글래스루이스 is the world's choice the governance solution. 이 회사가 보시게 되면 2003년도에 설립되었어요. 예, 그래서 보면 한 20년 정도 되었고, 이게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본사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기타 뭐 영국이라든지 아시아에는 이제 뭐 호주 쪽이라든지, 일본, 유럽에도 영국, 뭐 아일랜드, 독일, 프랑스 뭐 이런 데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사를 조금 더 검색을 해보면 세계 2위의 이제 proxy voting 자문회사. Proxy voting은 이제 대리로 이제 그 투표하는 거죠. 프록시가 대리고 voting이 이제 투표하는 거니까 대리로 이제 투표할 때 자문기업이 글래스 루이스다. 예. 리서치 기구이기도 하고 뭐 회계 컨설팅도 하고 뭐 그렇더라고. 근데 요게 2021년도 이제 기사잖아요. 캐나다 펠로턴 캐피탈과 퍼스트 파이낸셜이 인수했다. 이런 뭐 기사도 있습니다. 이게 2021년도 기사인데요. 캐나다의 어떤 사모 주식회사와 대출 중개회사와 이 미국 글래스 루이사를 인수했다. 뭐 이렇게도 나와요. 이에 앞서서 이제 보면 독일 증권거래소가 이 ISS를 2조에 인수했다라고 하는 것들도 2021년도에 나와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여기 관련되는 기사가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 본사가 있고 3만 개 기업이 주총에서 주주들에게 ESG 안건과 관련해 대리투표권의 분석 권고사항을 제공하고 있다. 예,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좀 이제 살펴보면 셀트리온이 이틀 연속 일단 양봉입니다. 13만원대까지 밀려서 이게 자꾸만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이 주식매수 청구권 기준가가 지금 15만원대인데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 이게 청구권 관련해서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그래서 주가가 최소한 이 부분들이 최대한 좀 줄여져야 되고, 가장 긍정적인 거는 지금 주가가 뭐 15만원 훨씬 윗단에 있으면 이제 그 이후에 대한 어떤 합병 이후 어떤 기대감을 훨씬 반영하면서 이 주식 매수 청구권 어떤 부담이 없을 수 있는데, 오히려 어떤 시장 영향을 또 받으면서 지금 이제 반대 의견 그 이야기를 하는 어떤 기간에 주가가 빠져가지고 13만원대까지 지금 내려갔다가 일단 양봉 일단은 형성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의 흐름들은 아침에 그 흐름들을 반영하면서 14만 3,800원대까지, 그래서 14만원대가 안 깨지면서 14만원대 이제 중반, 그 다음에 15만원대 이 흐름이 가는지가 이제 이번 주 뭐 가장 중요하거든요. 10월 달에는 이제 흐름들이 좀 더뎌지면 아니고 빨리빨리 좀 사실 좀 움직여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의 어떤 캔들이 나오면서 지금 장중입니다만 단기 이제 추세 지표는 일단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들이 윗꼬리라든지 다시 훼손되지 않으면서 거래량도 좀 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좀 중요하겠죠. 프로그램 쪽은 이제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일단은 매수세가 일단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원 순간 거래량에서 JP모건 쪽에서 일단 매수 유입이 나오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 청구권 가격 기준 되는 가격 위로 이렇게 올리는 흐름들이 10월 달에 일단 나와서 3분기 실적도 좋고, 이 램시마 SC 관련되는 최종 허가 관련되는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연말까지 이제 유플라이마 관련되는 추가 PBM 등재 관련된 어떤 기대감도 계속 있는 상황이죠. 3분기 실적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수급 개선이 계속되면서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10월 달에는 급격한 어떤 반전도 가능할 수 있는 어떤 구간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예, 마치 이제 뭐 과거 2017년, 2018년도 같은 흐름의 어떤 시작의 어떤 분위기들을 이 10월달, 11월달, 12월달, 그리고 지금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내년 상반기까지 보면 이 바이오주에 관련되는 어떤 추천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valuation 매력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흐름들은 빨리빨리 가느냐 좀 천천히 가느냐 요런 어떤 구간으로 지금 보여지니까 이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